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네, 오늘도 재밌게 사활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제 보시면은 딱 보자마자 어 이게 뭐지? 네, 하실 거예요. 백세점은 분명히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의외로 흑이 살아갈 만한 네, 길이 잘 안 보이는 거죠. 자, 어떤 문제인지 우리가 차분하게 네, 수있게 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 흑을 살릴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정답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몇 개 잡기는 쉬워요. 예를 들면은 이런 초급자분들은 일단 아, 이 세 점 딱 보이니까 이렇게 단수 쳐서 이거 잡아야지 하시죠. 근데 이거는 백이 밀고만 갔어도 지금 안에가 빈 삼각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잡아봤자 치중당해서 네, 너무 쉽게 죽는 거고요. 어, 이쪽을 막는 수 어떻죠? 아, 이세음인 이거예요. 백두 점이 연결해주면 그때 이제 바깥을 막았을 때 나가봤자 따면 곡사궁으로 쉽게 살 수 있으니까 어, 이게 생각보다 쉬운데요? 네, 말씀하시는 건데 여기에서는 백이 이걸 지키는 게 아니고 이 세 점을 도망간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. 어, 이거 막는 수가 어떻게 되죠? 자충이라 안 되죠. 그럼 결국에는 흑은 네, 이 자리가 자충이니까 이 두 점을 끊어 잡는 네, 이 한 수밖에 없는데 백이 밀고 들어갔다가 딸 때 연결한다면 역시나 이 흑, 네, 전체가 죽은 모양이니까 네, 이렇게 막았던 회심의 작전도 안타깝게 네, 실패가 된다는 거예요. 아, 그럼 도대체 이 문제는 정답이 뭐냐? 사실 우리가 이쯤에서 정답을 못 찾았으면 아, 이거 생각보다 안 풀립니다. 하지만 첫 수를 찾아도 만만치 않아요. 자, 이 모양의 정답 바로 기자절야의 한 수죠. 백의 약점을 먼저 건드려서 우리가 선수를 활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이 첫 번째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다. 어떡하죠? 네, 이제 단수 치고요. 딸 때 이렇게 두면 네, 쉽게 살 수 있다. 네, 이 뜻이에요. 그죠? 자, 근데 요게 또 백이 버티는 수들이 계속 있다는 거죠. 어, 백이 여기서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아까처럼 백이 따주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네, 뒤로 연결하는 이 수단 아까 보셨죠? 오답에서 네, 똑같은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. 따면 밀고 들어갈 거고요. 여기서 흑이 이렇게 환경을 이용해서 두는 네, 이수 선수니까 되지 않느냐 하겠지만 아이쿠야 하면서 또 자충이었네. 네, 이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흑이 이거 딸 때 밀고 간다면 다 죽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는 게 끊고 단수 쳤을 때 무조건 여기를 딱 단수 치시는 거 보셨다. 네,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. 자, 여기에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? 바로 네, 여기를 한 번 더 젖혀서 우리가 이 자리를 확실한 선수로 만들 수 있게끔 네, 해주는 게 핵심 포인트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런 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.
단수 치면 위로 나가겠다. 네, 이 뜻이에요. 그럼 흑 어디 둬야 되죠? 네, 역으로 해서 그럼 이때야말로 우리가 백세 점을 제압해 주는 거예요. 뭐 나가는 수야 단수 치면 되니까 그만이고요. 어, 밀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네, 하실 수 있는데 잡았을 때 지금 A와 B가 맛보기에 걸려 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 두면은 뒤로 네, 단수 치면서 환경으로 제압해서 두 집이 나는 거고요. 그럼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일 번 돌을 잡았을 때 우리가 두 집을 낸다면 아주 멋지고 네, 깔끔하게 살릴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연결하는 수는 있을 때문에 안 됐으니까 아, 그럼 취소, 저는 그냥 잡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? 네, 이때는 바로 이제야말로 네, 이 자리 단수 치는 게 완벽한 네, 선수가 되는 수가 되겠습니다. 나갈 수가 없죠. 따면은 이미 이 네 점과 한 집 만드는 게 맛보기가 되니까 성공이고요. 여기에서 백이 육 번 돌을 잡으면 네, 이걸 크게 잡아서 결국에는 곡사궁 형태로 살릴 수 있기 때문에 네, 오늘 이 문제 안에서 수가 안 난다면 바깥에 약점을 이용해 준다면 우리가 멋지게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문제 되겠습니다. 많이들 푸셨나요? 자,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 문제는 좌우 동형 문제죠. 지금 왼쪽 변 형태와 하변형 형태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어, 이거 어딜 둬야 될지 네, 고민이 될 거예요. 이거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근데 중앙은 아니에요. 동형 반복은 무조건 중앙부터 보시는데 이거 그냥 단수 쳐놓고 끊기만 하면 단수 쳐봤자 잡게 되니까 너무 쉽게 살죠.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. 자, 이 문제는 동형 반복이니만큼 정답도 두 자리가 있으니까 어디가 정답일지 잘 고민하신 다음에 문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건 아니었으니까 연결하는 수, 네, 이제 아생연우 살타로 연결해서 보겠다 하는 건데 끊는 순간 안 돼요. 그죠? 여기서 조금 더 네, 기력이 세신 분들이 이렇게 수읽기를 딱 끝마치지 않고 네, 이 자리 이엘로 치중 가는 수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어, 이건 꽤나 날카롭죠. 잘못 응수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일단 따면은 이렇게 입구자를 둬서 A와 B를 맛보기로 하겠다. 네, 이 뜻인데 꽤나 강력하긴 하지만 안타깝게도 백이 이쪽을 지켰을 때 활로가 하나 비어 있기 때문에 결국엔 여기 들어가는 수가 안 된다는 거죠. 여기 젖혀봤자 막으면 결국에는 옥집을 못 만드니까 네, 이거 이 삼 번에서는 날카로웠지만 안타깝게 네, 안 되는 게 확인이 되고요. 어, 그러면 젖혀서 공격하겠다. 이거 보신 분들도 꽤나 네, 높은 기력의 소유자입니다. 여기에서는 무슨 뜻이냐면 막을 때 뒤로 치겠다는 소리예요.
근데 조금만 깊게 가면은 이게 또 아, 잘 안 돼요. 백은 일단 잡을 거고요. 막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흑도 연결할 수는 없어요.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백이 잡는다면 흑이 지금 옥집을 만들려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그때 끊는 순간 어떻게 됐죠? 네, 안타깝게도 패죠. 패도 물론 여기서 수를 내는 것 자체가 네, 대단한 실력이지만 안타깝게 우리는 이 그냥 백을 잡는 그 수를 찾아야 됩니다. 자, 그 수가 어디냐? 바로 귀에서 아주 단골이죠. 네, 이의 일에 급소 있다. 이 자리가 오늘의 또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둔 다음에는 사실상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찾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일단 백이 이렇게 연결할 수는 없죠. 흑도 연결하면은 이거 뭐 끊어 잡을 때 줄이기만 하더라도 쉽게 제압하니까 딱히 볼 게 없고요. 백은 당연히 내 이쪽을 끊어서 버티는 한 수를 생각할 것 같은데 여기서 굉장히 안 풀리셨을 거예요. 이렇게 쳐서 해보니 안 되죠. 자, 여기에서는 이 죽어있는 이 한 점을 키워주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백이 이쪽을 끊는다. 그럼 뭐 뒤에서 단수 치고 뻗어준다면 네, 너무 쉽게 백전체를 잡을 수 있는 거고요. 아, 그럼 여기에서 위쪽으로 막겠다. 네, 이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역시나 일로 젖혀주고요. 끊었을 때 지금 이걸 지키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네, 이 다섯 점을 단수 친 다음에 연결한다면 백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유가무가 형태로 백 전체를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여기에서 왜 자꾸 이쪽을 끊느냐, 반대쪽 끊으면 안 되나요? 네, 이거는 다 연결되니까 네, 딱히 볼 게 없어서 제가 따로 네, 설명은 안 드려도 되겠죠. 네, 이번 문제는 이의 일에 급소 있다. 네, 이 자리 찾아주시고요. 백이 끊었을 때 네, 한 수 키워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해결 가능하고요. 어, 복습 삼아서 반대쪽으로 해도 같은 모양이 나오니까 우리가 한번 수읽기 한번 쭉 해보신 다음에 또 다음 문제 수읽기 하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바로 다음 문제 볼게요. 자, 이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수읽기 하면 네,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네, 그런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수읽기 했을 때 보통 어, 어디 어디 보셨죠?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에서는 네, 이쪽을 끊는 수 아니면은 궁도를 접히는 수, 네, 이 에이, 비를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여기를 끊는 걸 보신 분들이 백이 밀고 간다면 빈 삼각을 만들어서 두면 줄여서 잡고요. 여길 두면은 자동차 공 형태를 만들기 때문에 이거 자체는 빅이지만 여기가 끊어져 있으니 뒤에 활로 메우면 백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 백이 이걸 잡는다면 흑이 자동차 공 형태로 제압이 가능하니까 이거 해결했다. 네, 이건데 아, 이거 일단 아닙니다. 네, 여기 뒀을 때 백이 이쪽 이엘로 붙이는 수가 있어요.
흑이 여기 둔다면 단수 치고 단수 치면 이번에는 자동차 오궁이지만 안에가 텅 빈, 네, 착수금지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백이 작게 되면서 아쉽게도 네, 실패를 한다는 거죠. 자, 그럼 젖히는 수 어떻죠? 네, 이 수는 막았을 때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빈삼각 하겠다는 거죠. 찌르면 연결했을 때 백이 지켜봤자 흑이 나중에 들어가면 자동차 오궁이니까 아, 역시 잡았습니다. 네, 하는 건데 똑같습니다. 여기 젖혔을 때 백이 이일로 또 붙이는 네, 이 수가 있다는 거죠. 뭐 이런 데 두면 단수 쳐서 사니까 흑 입장에서는 여기 둬야 되는데 그때 백이 궁도를 넓혀 준다면 잡으려면 둬야 되는데 네, 이때 여기 단수 친다면 결국에는 네, 끊어봤자 곡사궁 형태가 되니까 백이 다 살아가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, 여기 좋은 자리긴 한데 더 좋은 자리 하나를 우리가 놓쳐서 그래요. 어디죠? 다 아시죠? 이제 여기 두면 여기 두고 이쪽도도 여기 두니 우리가 제일 좋은 자리인 여기를 먼저 제압해 준다면 이백 아주 쉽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좋은 자리가 이제 여기 두 개가 되겠죠. 그럼 백이 만약에 지킨다. 네, 그러면은 궁도 좁히고 막을 때 어, 너는 패도 내면 안 돼 해서 패자리까지 딱 없애준다면 쉽게 제압이 가능하죠. 이 모양 역시 나중에 흑이 이 자리를 둔다면 유가무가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뭐 수를 내려면 백이 둬야 되는데 그때 이제 줄여간다면 자동차 오궁이 되니까 전체가 죽은 모양이 되는 거고요. 여기 뒀을 때 그럼 이거 안 되니까 이쪽을 둔다. 그럼 나도 남은 급한 자리는 내가 가져갈 거야 해서 이 자리를 가져가 준다면 어떻게 됐죠? 흑이 지금 총 네 수예요. 백은 세 수고. 그럼 백이 잡으려고 이러는데 둬봤자 뒤에서부터 활로 줄여간다면 수상전에서 이기면서 백 전체를 쉽게 네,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, 중요한 자리가 세 군데가 있었죠. 근데 가장 중요한 자리 먼저 찾고 그 다음 네, 이 자리 맛보기로 제압해 준다면 간단하게 네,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재밌는 사활 문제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